With You drive around laughing, the best we know how broken tires hardened you. But I like spending these moments with you out of place, out of focus. All these sweet little moments. With you <laughs> out of this place, out in the waves, it's far from this place in the morning. I would have you if it stands in the rain spend the days to stay in all the things that i do all these little moments i'm glad i get to spend with you It's dancing in the rain to spending lazy days To stay out late All the things that I do Probably say 잉구잉구잉구잉구잉구잉구잉구 <laughs> 가자 이제 비누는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어 뭔가 이상해 비누야 지금 비누는 구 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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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 어쨌든 일단 공항으로 출발해 볼게요 기다리세요 어, 오줌똥 좀싸 옳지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비누가 똥을 아직 안 싸서 똥을 세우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검역소 먼저 들려서 검사하고, 어 그다음에 이제 임시 이동봉사 해주시는 분한테 인계할 예정이에요. 똥을 싸야 돼, 비누야. <laughs> 똥좀 싸. <laughs> 예, 오예, 썼어요, 썼어요, 여러분. 다행이야. 여기가 가면 행복할 거야. 여기보다 더 행복할 거야. 여기서의 나쁜 기억은 다 잊어버려. 가서 새 삶을 살아. 네 이름처럼. 응? Live a long, long and happy life, BINU. 사랑해. 사랑해, BINU야. <laughs> 네가 잘 갖고 노는 거. 나 여기다 넣고 목줄을 빼고 기다려. 기다리세요. 잘하고 있어. 간식 줄까? 응. 우리 어차피 강아지가 예약돼 있어서 웹 체크인 안 되고 그래서 짐 붙이면서 체크인할 거예요. 네. 네, 그리고 저희가 제가 몰라가지고 저희 는 <laughs> 저희 거 탑승할 말 거. <laughs> 얘는 아예 저게 됐어요. 그 아, 그렇죠? 가주 어디 아, 보내지? 해서 결정을 지은 다음에 아, 공항에서 입양. 네, 여권 네? 번호가요 와미 초대 최신의 물엿보면서 뭔 약간 비누야, 이거 먹어볼래? 물려고 비누야! a d a f a n a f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a n 그냥 이건 뭐... 어, 방금 비누를 보내고 왔는데요. 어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또 아니고, 또 괜찮았었다가 아까 그 이동봉 사장님이 "마음이 안 좋으시죠" 이렇게 하시기를 저인보한거 아니까. 그래서 말 듣는 순간 쪽, 갑자기 순간 막훅 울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너무 모르는 사람 앞에서 울면 그러니까 좀 울컥울컥하긴 했는데 네, 그래도 네, 지금은 괜찮습니다. 그래도 좋은 곳으로 보내는 거고 좋은 가족 만나서 평생 가족 만나서 잘 살려고 가는 거니까 너무 이거 뭐라 해지? 슬프지 슬프다기보다는 걱정 반 시원섭섭 걱정 좀복 복잡한 것 같아요 마음. 에휴. 어쨌든 좀 마음을 다잡고 어, 이제 집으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. 비누 영상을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사실 제가 이제 며칠 뒤면 동생 보러 미국으로 가요 그래서 앞으로 미국 브이로그 영상이 종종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디디 보내고 어, 동생이랑 같이 좀 만나서 시간도 보내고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좀 기회를 엿보다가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이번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아, 아무튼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빈 영상 빈부하는 모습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동봉사 꼭 하시고 어렵지 않아요. 보호소 단체에서 다 도와주시기 때문에 크게 하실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직항 많이 타시는 분들은 꼭 이동봉사 해주시고요. 인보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은 일이에요. 좋은 가족을 찾아주는 일이니까. 하, 그러면 진짜 끝. <laughs> 안녕.